간을 청소하는, 정확히 말하면 간을 더 깨끗하게 만드는 최고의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간을 독소를 머금는 스펀지 정도로 생각하지만 사실 간은 독소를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해독하는 장기입니다. 만약 간에 문제가 생긴다면 지방간, 간 염증, 혹은 이 두 가지가 복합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염증은 흉터 조직을 만들고 결국 간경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을 더 건강하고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먼저 간의 기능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간은 500가지 이상의 기능을 수행하지만 핵심적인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간은 암모니아를 요소로 변환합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면 암모니아가 축적되어 입에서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이는 요양병원 등에서 맡을 수 있는 특유의 냄새와 유사합니다. 이렇게 축적된 독소는 뇌로 이동하여 심각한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간은 호르몬을 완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체내의 특정 호르몬이 과도하거나 부족할 때 간은 에스트로겐, 코르티솔, 테스토스테론 등의 활성 형태를 조절하여 균형을 맞춥니다. 예를 들어 간경변이 있는 남성의 경우 에스트로겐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피부가 지나치게 매끄러워지거나 체모가 감소하고 여성형 유방이 생기는 등 에스트로겐 우세 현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코르티솔 조절 실패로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상대적으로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여 근육량과 활력, 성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갑상선 호르몬의 활성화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의 비활성 형태인 T4가 활성 형태인 T3로 전환되는 과정의 80%가 간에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간 건강이 좋지 않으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성장 호르몬입니다. 단백질 합성, 수면, 노화 방지에 관여하는 성장 호르몬과 그 유사체인 IGF-1 역시 간을 통해 작용합니다. 간에 문제가 생기면 이러한 호르몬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다섯째, 비타민 D의 활성화입니다. 비타민 D는 간과 신장을 거쳐 활성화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활성 비타민 D의 혜택을 볼 수 없습니다. 혈액 검사에서는 주로 비활성 형태만 체크하기 때문에 간 손상이 있을 경우 실제 비타민 D 수치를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해독 작용입니다. 살충제, 제초제, 중금속, 알코올, 가공식품의 독소 등을 무해한 수용성 입자로 분해합니다. 일곱째, 담즙 생산입니다. 담즙은 오메가-3, 비타민 A, D, E, K와 같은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글리코겐 저장입니다.
간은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해 식사 사이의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간경변 등으로 이 기능이 망가지면 뇌의 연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면역 기능 또한 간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간 기능 저하는 곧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이제 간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해로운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술이나 설탕 같은 뻔한 것들 외에 숨겨진 위험 요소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분리대두 단백, soy protein isolate입니다. 많은 다이어트 식품이나 가공식품에 들어가는 이 성분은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간에 좋다고 나올 수 있지만 실제 임상 경험상 그렇지 않습니다. 저지방, 고도로 정제된 콩 단백질인 이 성분은 가공 과정에서 핵산과 같은 용매가 사용되며 실제 콩의 원형과는 거리가 멉니다. 다이어트 프로그램 등을 통해 이 성분을 장기간 섭취한 사람들은 간 문제, 특히 담낭 통증이나 우측 하복부의 묵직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한 경우 담낭 제거 수술을 받기도 했습니다. 간은 정제된 식품이 아닌 자연식품, whole foods를 좋아합니다. 성분표를 확인하고 분리 대두 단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종자유, seed oils입니다. 이 역시 핵산으로 가공된 고도 정제 지방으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는 우리 몸의 세포를 구성하는 지방을 대체하여 조직 깊숙이 침투하는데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반드시 피해야 할 것은 액상과당, high fructose corn syrup입니다. 여러분이 여름철에 먹는 달콤한 옥수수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가축 사료용으로 쓰이는 dent corn, dent corn 이라는 식용 불가능한 옥수수가 원료입니다. 아무리 조리해도 맛이 없는 이 옥수수는 주로 소를 살찌우거나 마블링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이 옥수수를 원료로 18단계 이상의 복잡한 화학적 공정을 거치는데 효소와 산으로 분해하고 고열 처리를 합니다. 그 결과물은 옥수수와는 전혀 다른 물질이 됩니다. 1970년대 후반부터 식품 공급망에 깊숙이 들어온 이 성분은 정크푸드와 가공식품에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맛은 좋게 느껴지지만 중독성이 강합니다. 액상과당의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이 간에서 처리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간에 과부하를 주어 염증, 인슐린 저항성, 고지혈증, 지방간을 유발하고 식욕을 자극합니다. 과일의 과당과는 완전히 다른 고도로 정제된 물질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정제 전분입니다. 말토덱스트린, 변성 전분, 덱스트로스, 옥수수 시럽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아이들이 먹는 간식에도 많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것을 음식이라 부르기도 어렵다고 봅니다. 음식은 영양을 공급해야 하는데 이런 성분들은 오히려 피로를 유발하고 합성 영양소만 남길 뿐입니다. 사탕수수 설탕조차도 이제는 합성 당분으로 대체되었습니다. 70년대만 해도 사탕수수를 많이 썼지만 지금은 고도로 합성된 당분이 주를 이룹니다. 이러한 초가공식품들은 대부분 GMO 옥수수와 전분으로 만들어지며 간 기능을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그렇다면 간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자연식품, whole foods를 섭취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좋은 지방입니다. 샐러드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고 조리 시에는 목초 사육 버터나 MCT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MCT 오일, 중쇄 중성지방은 담즙 없이도 소화가 가능해 간에 부담을 덜 줍니다. 또한 MCT 오일이 지방간을 예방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용유와 같은 종자유는 피하고 직접 드레싱을 만들어 드시는 것이 간 건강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생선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자연산 생선을 추천합니다. 오메가-3는 항염증 효과가 있고 간을 보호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유기농 목초 사육 달걀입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에는 콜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콜린은 지방간 예방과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간에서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달걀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녹색 잎채소입니다. 비타민C, 엽산, 마그네슘, 칼륨 및 식물성 영양소가 풍부하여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제공합니다. 다만 심각한 장염증이 있어 섬유질을 소화하기 힘든 경우를 제외하고는 적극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무, radish, 가 간에 가장 좋습니다. 무에 함유된 높은 황화합물은 간의 해독 과정 1단계 및 2단계를 돕습니다. 독소를 수용성으로 변환하여 배출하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쓴맛이 나는 아루굴라, 브뤼셀 스프라우트, 방울양배추, 양배추도 훌륭합니다. 특히 양배추는 장 건강에도 좋아 장과 간의 연결고리를 강화합니다. 장내 유익균이 건강해야 간도 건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유익균은 간을 지지합니다. 항생제나 인공 감미료 등으로 장내 미생물 생태계가 파괴되면 간 수치가 올라가고 지방간 위험이 커집니다. 추천하는 음식은 생으로 된 사우어크라우트, 독일식 양배추 절임, 김치, 그리고 케피어입니다. 케피어는 일반 요구르트보다 유익한 효모와 박테리아가 훨씬 풍부합니다. 가능하다면 유기농, 무가당, 그리고 산양유로 만든 케피어가 가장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목초 사육 육류입니다. 소고기, 양고기, 염소고기 등을 추천하며 곡물 비육이 아닌 풀을 먹고 자란 고기가 이상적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 볼 때 양질의 고기를 섭취했을 때 간 컨디션이 가장 좋았습니다. 과거에 저는 수년간 초가공식품과 나쁜 식습관으로 간을 혹사시켰습니다. 매일 밤 가당 칵테일을 마시고 아이스크림을 통째로 먹으며 설탕 혼수 상태로 잠들곤 했습니다. 파스타, 빵, 시리얼, 과자 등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지속했었죠. 그 결과 오른쪽 갈비뼈 아래에 묵직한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간과 연결된 담낭의 문제였습니다. 이 통증은 오른쪽 어깨까지 퍼져 10년 넘게 고생했습니다. 복부 팽만과 소화 불량도 심했습니다. 하지만 곡물을 끊고 육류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면서 통증과 뇌의 안개가 사라지고 염증이 가라앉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흔히 고기가 나쁘다고 하지만 이는 가공육과 싸구려 고기를 정크푸드와 묶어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진짜 위험한 것은 콩 단백질, 변성 전분, 각종 시럽으로 만든 가짜 고기 제품들입니다. 예전에 배가 고파서 무심코 사 먹었던 닭 날개 모양의 가공식품이 콩 단백질 덩어리였고 섭취 후 심한 복부 팽만과 컨디션 저하를 겪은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경변 등으로 간 손상이 심각한 분들을 위해 두 가지 보충제를 추천합니다. 첫째는 비타민 E의 일종인 토코트리에놀, tocotrienols, 이며 둘째는 담즙산의 일종인 터드코입니다. TUDCA는 담즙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간 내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아침 공복에 2알, 오후 공복에 2알 정도 섭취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품은 리뷰를 꼼꼼히 확인하여 좋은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발을 보고 간 건강을 진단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